네. 자, 교재 백팔십 페이지에 있는 오 장 적중 예상 문제, 괜찮은 문제 몇 문제 좀 음, 찍고, 그리고 나서 칠 장 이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많이 나오는 문제가 백팔십일 페이지에 보시면은요, 그 오 번 문제 같은 것들, 대장균의 특징이 아닌 것은, 이거는 굉장히 디테일하게 나오니까 교재에 있는 거 전부 다 체크하시고 한 글자 한 글자 다 체크하셔야 되고, 그람 음성의 무아포성 단간균 이것까지 다 외워두셔야 됩니다. 간균은 막대기 모양 균이라는 거고, 단간균은 하나짜리라는 뜻이고, 무아포성 균이라는 건 아포를 만들지 않는 세균이라는 뜻이고, 그람 음성이라는 것은 그람 염색을 했을 때 보라색으로 염색이 되지 않는 세균을 말하는 거여서, 이걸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은 사실 뭐 또 이게 또 미생물 시간이 돼버리고 하니까, 그람 음성균, 양성균이 있는데 이게 가장 그 미생물을 분류하는 가장 첫 번째 팩터가 이겁니다. 그람 염색이 되느냐 안 되느냐. 그람 염색이 되는 애들은 보라색으로 염색이 되는 애들이고 그람 양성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람 음성균은 보라색으로 염색이 안 돼서 구분하기 위해서 빨간색으로 염색이 되는 애들이 그람 음성균인데, 그람 음성균은 쓰자 써. 음. 왜 안 쓰고 이렇게, 그죠? 보통 이렇게 표시를 해요. 그람 positive, 그람 네거티브. 그람은 사람 이름이고, 얘네들은 보라색으로, 얘네들은 보라색으로 안 되고 빨간색으로 염색이 되는 애들을 이야기하는데, 이건 세포벽의 성분 차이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기까지는 뭐 환경보건에서 절대 안 나올 거고, 요것만 일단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음, 동물이냐 식물이냐 뭐 이렇게 구분하는 것처럼 미생물에서는 제일 먼저 그람 양성이냐 음성이냐, 그 다음에 포자를 형성하느냐 안 하느냐, 그리고 모양이 구균이냐 간균이냐 뭐 스피로헤타냐 뭐 이런 식으로 나가거든요. 근데 이제 대장균은 막대기 모양의, 막대기라기보다는 살짝 그 프랑크 소세지 비슷한 그런 그런 타원형보다 조금 좀 길쭉한 모양이고 하나짜리 균이고 포자를 만들지 않는다. 그래서 표시를 해두시고, 그 보기 오 번에 있는 유당을 분해해서 산, 가스 이런 것들을 생성하는 균, 이것도 같이 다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일 번 보기 빼놓고는 전부 다 알아두셔야 되는 내용이고, 통성 혐기성이라는 뜻은 혐기성은 공기를 싫어하는 균이라는 거죠. 근데 편성 혐기성 이래버리면 한쪽으로 치우쳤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편성 혐기성균은 공기가 있으면 죽어버릴 정도로 공기를 싫어하는데, 통성 혐기성균은 있으나 없으나 별 그렇게 구애받지 않는다. 그러나 공기를 싫어하는 쪽으로 조금 더, 더, 조금 더 치우쳐 있다. 이런 식으로 기억을 하시면 좋겠고, 육 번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억을 해두시고, 최약수는 굉장히 자주 나오는 부분이어서 최약수 엠피엔하고 coli index, coli index 꼭 기억해 두시라고 말씀드렸죠. 십이 번 문제가 백팔십삼 페이지에 요 문제가 실제로 출제가 되었었던 그런 문제여서 백 씨씨면은 영 점 영일, 그리고 일 리터면은 영 점 영영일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역수라는 거를 기억을 해두시고, 십 번 문제도 실제로 다 나왔었던 그런 문제입니다. 지금 실제로 나왔었어요 하는 문제들은 최근에 나왔었던 그런 것들입니다. 이게 전부 다 기출 문제들이긴 한데 그 중에서 지금, 어, 이 문제는 최근에 나왔어요. 이걸 말씀드리는 거고, 십오 번 문제 같은 경우가 단골로 나오는 것들. 실제로 시험장에서는 늘 루틴하게 외우고 있었는데 시험장 가가지고 보기 다섯 개를 이렇게 쭉 비슷한 보기들을 놓으면은 일순간 헷갈릴 수도 있고, 어, 그럴 적에는 처음에 보고 이건가 했던 거가 답이어서 절대로 고치면 안 되는데 들여다보면 들여다볼수록 헷갈릴 수도 있고, 외워야 될 게 뭐 한두 가지냐고, 우리가 한, 환경보건 한, 한 과목만 해가지고 시험 보는 것도 아니다시피 하니까 이 헷갈릴 수 있으니까 시간이 있을 적에 꼼꼼하게 체크를 해두시고 앞자 따가지고서는 그냥 계속 외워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십팔 번 문제 백팔십구 페이지에 보시면 이십팔 번 문제 같은 경우가 예, 꽤 좋은, 자주 나오는 것들이고, 삼십오 번 문제 같은 경우 말씀드렸었죠. 비오디, 씨오디 두 개를 비교할 적에, 어, 오염도가 크다, 유기물질 양이 되게 많다, 오염도가 크다 이러면 비오디, 씨오디 중에 씨오디. 시간이 없어서 빨리 처리를 해야 되겠다, 비오디, 씨오디 중에 씨오디. 하수까지 두루두루 처리를 해야 되겠다, 바다, 바닷물까지, 그러면 씨오디. 그렇게 체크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백구십오 페이지에는 사십육 번 문제, 이거를 국어를 어렵게 만들어 가지고 생물농축이라는 건 누구나 다 아는 그런 bioaccumulation 다 쉬운 내용인데, 어, 말을 좀 바꿔가지고 조금 더 이렇게 왜 있잖아요. 쉬운 거를 어렵게 말해야지 좀 더 간지가 난다.